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. 하지만 마음의 준비는 끝냈어. 쇠공명 폐지에 연루된 일이 너무 많아. 긍정적인 효과만 있고 피해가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. 예를 들어 지금 예측할 수 있는 건 바깥 세상이 이나즈마의 상업에 미칠 영향 같은 문제들이 있어. 다 내가 이제부터 처리할 일이야.
A는 진짜 진지하네. 난 나루카미 다이샤 티켓 판매 같은 일만 생각했는데. <laughs>
너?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. 하지만 마음의 준비는 끝냈어. 마코토의 시선은 줄곧 이나즈마 사람에게 있었어. 그게 마코토의 책임인 줄 알았지. 하지만 지금 보니 그 주목은 칭찬과 기대가 어린 시선이야. 책임을 제외해도 마코토는 즐거웠을 거야. 마코토는 인간을 사랑하거든.
과거의 사람은 주목할 만하지. 지금과 미래의 사람도 똑같아.
이제 그들의 열정과 꿈을 무시하지 않을 거야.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. 하지만 마음의 준비는 끝냈어. 솔직히 말하자면 그건 끝이 안 보이는 고통이었어. 끝없는 전투에서 언제나 집중해야 했지. 조금만 경계를 풀면 쇼군의 검이 내 목숨을 가져갔을 테니까. 만약 이전의 경험과 검의 힘이 없었다면 난 분명 졌을 거야. 승리엔 네 덕도 있어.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. 하지만 마음의 준비는 끝냈어. 걱정하지 마. 잊지 않았으니까. 텐료 봉행과 야시로 봉행에 당부할게. 마물의 위협 외에도 신성한 벚나무에서 다른 게 흘러나올까봐 걱정했어.
그거야 모르지. 짐에게는 기억 외에도 다른 것들이 많으니까.
너도 알면 게으름 피우지 마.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. 하지만
누가 내 앞에서 헛소리를 지어내지? 어떤 말은 다시 말하면 안 된다고. 날 팔아먹으면 무슨 대가가 따르는지 알고 싶지 않겠지? 내 말은 우리만의 비밀로 남겨두자고. 알겠어?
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
아무것도 아니야. 유부가 먹고 싶어졌어.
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. 하지만